영중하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특별히 명절인 설날이 있어서 많은 친구들이 가족들을 만나는 시간을 가졌을 텐데요. 혹시나 가족들을 만나지 못한 친구들은 어른들에게 전화로라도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도로 예배의 문을 열어보려고 하는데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시간을 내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른 사람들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멋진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신나게 율동으로 찬양해 볼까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멋지게 율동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찬양하러 가볼까요? 찬양하러 고고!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다 함께 기뻐 춤을 추면서 주 이름 찬양할 때 너를 변화시키는 예수님 만나봐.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다 함께 joy joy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친구들, 찬양 잘 하고 왔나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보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성경책을 혹시 찾지 못했던 친구들은 성경책을 찾아주시고 성경책을 미리 찾아온 친구들은 함께 말씀을 찾아서 성경의 말씀을 읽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을 읽을까요? 성경 말씀을 들으러 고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요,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되어서 주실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시면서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다른 사람을 심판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심판이라는 단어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 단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조금 쉽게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심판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고 잘못되었다고 결정하는 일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재판 본 적 있나요? 아직 재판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판사가 있거든요. 판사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잘못한 사람에게 잘못된 사람의 죄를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은 이런 잘못을 했군요. 당신은 이런 잘못을 했기 때문에 감옥에서 6개월 동안 있으세요. 땅땅땅 해요. 우리 친구들, 이런 걸 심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고 함부로 심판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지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곰곰이 전도사님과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의 행동을 보고 저 행동이 좋은 행동이다, 나쁜 행동이다 구분하지 말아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 친구들, 그렇지 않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멋지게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로 지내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이 좋은 행동인지 어떤 행동이 나쁜 행동인지 분명히 구분할 수 있어야 해요. 친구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심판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 교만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전도사님이 말하는 교만한 마음은 나는 저런 잘못하지 않는데 하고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나는 저런 잘못을 하지 않는데 저 사람은 저런 나쁜 잘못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기 눈에 있는 커다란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에 있는 아주 작은 티끌은 보는 사람이다. 친구들, 너무 우습지 않나요? 자기 눈에는 아주 커다란 들보, 아주 커다란 치워야 하는 것이 있는데 다른 사람에 있는 아주 작은 티끌을 보고 그걸 치워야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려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 이렇게 아주 우스운, 아주 교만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심판하지 말아야 해요. 두 번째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동을 보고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하고 다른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 우리의 잘못을 보고 너그럽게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우리의 많은 잘못들을 용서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친구들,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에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친구들, 이 말씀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겠죠. 우리가 이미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을 예수님을 통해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볼 때에도 조금 너그럽게, 조금 사랑을 담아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심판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른 친구들의 잘못을 보느라 내가 하는 잘못을 보지 못하는 교만한 어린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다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너그럽게 바라봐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너그럽게 여겨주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보았을 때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들을 품어줄 수 있고 기다려줄 수 있고 옆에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잘못된 행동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 친구들 그 친구한테 가서 너 잘못했어 라고 말하기보다는 앞으로는 한 번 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멋지게 행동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지낼 수 있는 멋진 친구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결단 찬양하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함부로 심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많은 잘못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용서해 줄 수 있고 기다려 줄 수 있고 너그럽게 바라봐 줄 수 있는 멋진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중하늘 친구들, 중요하게 광고할 사항이 남아서 전도사님이 아직 이 자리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두 가지 중요한 광고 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2월 17일 돌아오는 수요일에 아주 교회에서 지키는 중요한 시간이 돌아오는데요. 찾아오는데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기억하지 못하겠죠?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지키는 아주 중요한 절기인 사순절이 돌아와요. 사순절에 대한 설명과 사순절에 어떤 활동을 할지는 광고가 끝난 뒤 영상으로 짧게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할 광고는 바로 준모임 광고인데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까지는 명절을 기념해서 준모임 방학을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준모임으로 함께 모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준모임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생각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거든요. 다음 주 주일부터 준모임 하니까 꼭 기억해서 예배가 끝난 뒤에 12시 25분에 준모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으로는 35분, 30분 정도만 진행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다가 꼭 주일에 줌으로 멋지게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얼른 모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사순절이 어떤 시간인지 함께 설명을 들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들은 후에도 이런 걸 만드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시고 끝까지 영상 끄지 말아 주세요. 그럼 안녕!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오래전부터 교회는 이 시간을 40일 동안 지켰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을 읽고 하고 싶은 일들을 조금씩 참는 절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우리 영중 유년부 친구들도 이 시간을 함께 멋지게 보내보도록 해요.
짜잔! 자, 우리 친구들 요거 받았나요? 전도사님이 조금 오래전에 택배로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에 재미있는 만들기 하면서 성경 읽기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거 보냈는데 혹시 돌아오는 주 수요일까지 못 받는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해주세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일단은 이미지 파일로라도 보내줄게요. 이미지 파일로 보내주면 우리 친구들 그거 뽑아서 또 만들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택배가 늦어지는 경우에, 명절이라서 늦을 수 있거든요. 늦어지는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시간에는 어떻게 이걸 만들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질을 실제로 다 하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말로만 설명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받은 종이를 보면 이 옆이 다 잘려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만들기 쉬우라고 미리 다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잘려 있는 형태로 있겠죠. 그렇게 있으면은 여기 보면 이 회색 선이 있어요. 회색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접어주시고, 짜잔, 접어주시고, 여기 선 있거든요. 여기 회색 선을 보고 또 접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정성껏 찾아서 접어주세요. 전도사님 지금 설명하려고 빠르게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 친구들 여기도 잘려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도 회색 선 있죠? 회색 선은 다 접는 거예요. 회색 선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요렇게 삼각형이 되려고 하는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 풀칠 칠하는 곳이 있죠? 풀을 가져와서 풀을 칠하거나 양면 테이프를 칠해서 요렇게 붙여주세요. 요렇게. 짜잔. 요렇게 붙여주면 완성됩니다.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성경 달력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 달력입니다. 여기 제2수요일부터 시작한 거예요. 제2수요일부터 시작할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들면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형태가 됩니다. 만들면 이렇게 예쁜 형태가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근데 만들기 전에 친구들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여기가 칸이 길잖아요. 이 칸이 긴데 이 칸에는 고난주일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실천사항이 있어요. 여기 실천사항 몇 가지죠? 1, 2, 3, 4, 5, 6, 6가지인데 이 6가지, 여기 칸 8가지잖아요. 그럼 몇 가지는 2개를 쓰거나 3개를 쓰거나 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어떤 것을 할지 골라서 펜으로, 볼펜으로, 연필로 여기 이렇게 적어주세요. 어떤 일들을 할지. 그리고 부활주일이 있기 전 마지막 고난주일에는 말씀을 읽으면서 그 지켜야 될 것들을 한 가지씩을 꼭 지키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거 잘 만들어서 전도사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정말 기대 이상으로 좋은 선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광고 끝난 것 같아요. 아, 우리 친구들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 전도사님이 보내줬는데 스티커 말씀 읽으면 스티커 여기에다가 붙여주세요. 알겠죠? 네. 그럼 안녕!